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자꾸 고립되고 작아지고 사람들로부터 물러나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안 좋은 평판 때문에 괴로워하는 교회 되는 것 아니라 끊임없이 세상을 향해 나가 세상과 연결되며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세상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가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형통하고 세상과 연결되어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늘 예배자로 살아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가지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거룩과 예배와 선교입니다. 먼저 거룩. 우리가 거룩이라고 하는 주제를 살펴볼 때에 흔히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거룩은 단절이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죠. 물론 거룩을 의미하는 성경의 단어들이 분리, 구별, 나눔, 구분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 분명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거룩을 추구하는 소위 몇몇 사람들은 자꾸 세상과 단절되고 끊어지고 세상을 버리고 세상을 떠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소위 말하자면 속세를 벗어나서 뭐 기도원에 들어가서 산다든지 아니면 세속의 음식을 끊고 금식 기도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좋습니다. 좋죠. 그런데 그러한 떠남과 단절은 일시적인 것이 되어야 합니다. 왜입니까? 단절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이에요. 단절하고 버리고 떠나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이 거룩의 목적이기 때문이며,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실 것입니다. 세상을 품어라, 세상으로 나아가라, 세상을 변화시키라 말씀하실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거룩을 위해서 단절되고 떠나는 것은 극히 일시적인 현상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실상 단절은 쉽습니다. 아주 쉬운 거예요. 안 보면 되는 거예요. 연락 안 하면 되는 거예요. 듣지 않으면 되는 것이고 얼굴 안 보면 되는 것이 단절입니다. 반대로 연결은, 연결 짓는다는 것은 거의 모든 것을 다 헌신해야 돼요. 헌신이 필요해야 연결이 가능합니다. 남편과 잘 연결되기 위해서 아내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아내와 잘 연결되기 위해서 남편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자식들과 연결되기 위해서 부모님이 헌신해야 하죠.
불신자들과 연결되기 위해서, 이웃들과 친척들과 지역사회와 연결되는 성도와 교회되기 위해서 늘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헌신이 필요하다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인간관계 기술의 총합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대화해야 되고, 절제해야 하고, 이해해줘야 되고, 공감해야 하고, 오래 참아줘야 하고, 동행해줘야 되고, 자비를 베풀어야 되고, 덕과 선을 베풀어야 하며 인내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바르, 바른 삶을 살아야 하며 온유해야 하고 사랑해야 하며 충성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모든 좋은 성품을 다 동원해서 헌신해야 가능한 것이 연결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연결은 늘 어려울 수밖에 없어서 사람들은 쉽게 단절을 선택합니다. 그냥 끊어버리는 거예요. 떠나는 거예요. 그냥 나만 혼자 있으면 되지, 예배만 잘 드리면 되지, 하나님께만 잘하면 되지. 오늘 본문에서도 제자들은 이러한 거룩한 단절을 꿈꿨습니다. 그래서 단절이라는 주제가 계속 등장합니다. 십일, 십칠 장 일 절 말씀에 엿새 후에 예수께서 다른 아홉 명의 제자들과 단절시키고 세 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가셨습니다. 따로라고 하는 단어도 등장합니다. 단절의 의미죠. 그리고 높은 산에 올리셨어요. 오늘 본문 속의 높은 산, 크게 그 후보로서 헤르몬산과 메론산과 다볼산이 거론됩니다. 이 중에 가장 높은 산은 헤르몬산이에요. 이천팔백이십육 미터. 가장 낮은 산 다볼산입니다. 오백팔십팔 미터. 이 낮은 산도 그리 낮은 산은 아니에요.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 이 산이라고 하는 주제는 세상과 떨어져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체험하는 자리 나아갈 때에 그때 산이라고 하는 주제가 등장합니다. 높은 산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일 절 말씀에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 단절이죠. 그곳에서 예수님의 모습 자체가 세상과 단절된 모습이었어요. 어떤 모습이에요? 이 절 말씀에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더라. 세상과 다른 모습, 세상과 단절된 모습, 하나님이신 영광스러운 모습이 나타나셨을 그 모습뿐만 아니라 삼 절에 모세가 등장하고 엘리야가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초월적인 역사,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역사를 이루어낸 율법의 대표자 그리고 선지자의 대표자 모세와 엘리야. 이런 모습을 보고 제자들, 특히 베드로는 단절을 꿈꿀 수밖에 없어요. 그래, 내가 끊어버리면 되지. 끊는 게 제일 좋다. 여기 그냥 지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우리가 여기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우리를 위한 초막은 짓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 셋을 짓고 우리가 여기 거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초막이 기념의 의미도 있습니다만 베드로는 그 거룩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그 자리에서 따로 머물고 세상과 이제까지 예수님이 몸을 뒹굴면서 늘 병든 자가 막 찾아오고 나병 환자가 찾아오고 부르짖고 귀신 들린 자가 찾아오고 세상 사람들과 얽혀서 사, 살던 그곳에서 떠나서 높은 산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며 변형되시고 광채로 빛나시는 예수님을 보니 베드로는 그곳이 좋았던 거예요. 우리도 자주 이런 것들을 꿈꿉니다. 그래서 황홀경을 꿈꾸기도 하고 거룩을 꿈꾸기도 하며 단절, 초월, 분리, 나는 특별히 선택된 자다, 나는 특별한 은혜를 체험했다, 나만이 다른 사람들과 받지 못하는 은혜를 나만이 받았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자부심이 되길 원하는 모습 또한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에서는 교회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데 교회는 교회 스스로의 문제를 자각하지 못해요. 우리는 여전히 우월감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교회인데, 그래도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는데, 그러다 보니 점점 더 소통이 되지 않고 그 간격은 점점 더 멀어지고 깊어지며 앞으로 우리 한국교회가 어떻게 세상에 빛을 비춰야 할지 나날이 고민이 더 깊어집니다. 근데 예수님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우선 외모의 변화가 다시 사라졌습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 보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모세와 엘리야 선지자가 사라져버렸어요. 그냥 그 엄청난 모습을 지금 세 명의 제자들이 보고 있었는데, 그리고 그곳에 그냥 거하고 싶었는데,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초막 셋을 짓고 싶었는데 초막 셋을 받아야 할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영광스러운 모습, 빛이 찬란히 빛나는 모습으로 계속 계셨던 것이 아니라 원래의 예수님, 인간이신 예수님의 모습으로 돌아오셨어요. 그 모습을 보고 제자들은 실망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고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모세는 자기의 영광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영광을 입을 수 있었던 거예요. 자기 영광도 아니었는데 산에서 내려와도 그 영광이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의 영광이셨습니다. 하나님이신 당신의 영광이셨어요. 당신의 영광으로 옷이 휘어졌고 당신의 영광으로 광채가 빛났었는데 그거 다 내려놓으셨어요. 다 잊어버리시고 모세와 엘리야도 사라지고 제자들에게 그냥 나오신 거죠. 그리고 뭐라 말씀하십니까? 내려가자. 제자들은 세상과의 단절을 꿈꿨지만 예수님은 아니다, 그렇지 않다. 나는 여전히 세상을 위해서 존재하는 자다. 나는 세상과 연결되길 원하고 나는 세상으로 나아가길 원하고 나는 세상을 섬기길 원하며 심지어는 나는 세상을 위해서 죽길 원한다.
더 중요한 것은 변화산 사건의 의미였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를 만난 것의 의미를 예수님께 제자들이 묻자 십이 절 말씀에 엘리야가 이미 왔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나중에 깨닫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제자들은 아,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엘리야라고 말씀하신 거구나 깨달아요. 근데 엘리야를 언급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이 절 말씀에 엘리야 선지자로서 온 세례 요한, 사람들이 박해하고 고난 가운데 처했다. 나도 마찬가지다. 나도 이 땅에 내려온 이유가 이렇게 변화산에서 영광스럽고 찬란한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일순간에 영광을 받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죄 가운데 빠져서 그 구렁텅이에 빠져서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서 신음하고 허덕이는 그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을 위해서 나도 고난을 받으러 왔다. 왜 고난을 이야기하신 것이겠습니까? 우리는 자꾸 세상하고 떨어지려고 해요. 자꾸 단절되려고 해요. 속세를 떠나려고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계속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 세상을 품어라, 세상을 안아주어라, 세상의 사랑을 전해라, 세상의 복음을 증거해라, 세상을 껴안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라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와 같이 똑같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거룩한 신앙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예배도 새롭게 보아야 합니다. 저는 예배만큼은 하나님과 독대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예배만큼은 세상을 완전히 끊어내는 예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고등학교 때 그 생각이 강했어요. 세상으로부터 아예 단절되어 버리는 것이 예배의 주 목적이라고까지 생각했던 적이 있었는데 저에게 충격을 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저는 지금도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충격이 가시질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했어요. 여전히 그 생각이 맞다고 생각합니다만 저는 예배가 하나님께 대한 것만인 줄 알았어요. 저는 예배가 하나님께만 잘하면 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저는 예배가 주일에만 잘하면 되는 것인 줄 알았어요. 저는 예배 오직 성전에서만, 예배당에서만 잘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요구하신 것은 그 이상이셨습니다. 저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는 하나님은 제가 세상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제가 주일에 어떻게 예배하느냐 뿐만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사람들과 어떻게 지내느냐도 하나님이 관심 갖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예배보다 형제 자매와의 화목이 먼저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 말씀입니다. 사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나중에 해석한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형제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면 예물 내려놔라. 예배를 거기서 멈춰라. 돌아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다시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배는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끊어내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우리를 세상과 연결하는 것이 예배예요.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들과 자매들과 더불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너희 몸을이에요. 너희 영을이 아니에요. 너희 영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너희 몸을 드릴 때에 그것이 산 제물이 되며 그것이 영적 예배다. 예배는 다름 아닌 삶인 것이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결과를 드리는 것이 주일 예배입니다. 육의 순종함으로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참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과의 연결이지만 동시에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 승리하는 이가 참 예배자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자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승리자로 풍성한 열매를 거둔 농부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에 열매, 결과를 가지고 주일날 나와야 되지요. 물론 우리가 아무런 예배의 열매가 없이, 삶의 결, 열매나 결실이 없이 주님 앞에 낙심하고 지치고 쓰러지고 절망하는데 나와도 주님은 우리를 거절하지 않으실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이사야서 육십육 장 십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하는 것처럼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한두 번이죠. 매 주일 예배를 나올 때마다 아무런 영적인 열매도 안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면, 아무런 열매가 없이, 아무런 은혜가 없이, 아무런 결실도 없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냥 회개할 거리만 가득 찬 상태에서 주일 앞에 나오는 것이 우리에게 일상이 되었다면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죠.
복음의 능력이 그것밖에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을 뵈러 나올 때는 주님, 제가 월요일에 이런 사람을 만났고 제가 화요일에 이런 일이 있었고 제가 수요일에 목요일에 이렇게 했었는데 그 가운데 제가 기도했습니다. 그 가운데 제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가운데 제가 경건하게 살았고 거룩하게 살았고 이겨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오늘 그 사람의 마음을 일 센티미터 정도 열었습니다. 주님, 일주일 동안 제가 한 일입니다. 주님 받아주십시오. 제가 공로사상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면 우리 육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고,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린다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열매가 있어야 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자리가 다 예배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죠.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따르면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할 때 어디서 해야 합니까? 각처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가 다 예배와 기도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아모스서 오 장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 절기들, 성회들 미워하며 번제와 소제 안 받으시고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안 받으시고 우리가 찬송으로 노래를 불러도 그걸 그치라 말씀하시며 우리가 연주하는 찬양의 음악도 듣지 않겠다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삶 속에 바른 삶이 없어서. 이십사 절 말씀처럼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해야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아서 월요일과 토요일, 월요일부터 토요일의 삶이 주일과의 삶의 삶과 달라서, 교회 안에서의 모습과 교회 밖에서의 모습이 달라서, 교회 안에서 드리는 절기와 성회들과 번제와 소제물과 화목제와 노랫소리 비파소리 그치라 거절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습니다. 서울대학교 가정의학과 교수이자 작년 의료정책 유공자로 선정이 되어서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한 권혁태 교수님이 계십니다. 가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기적을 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치료 행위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자주 목격합니다라고 고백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나의 짧은 의학적 지식으로 하나님을 제한하려 했던 것을 많이 회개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한국교회 안에 한국교회 신뢰가 떨어지고 한국교회 안에 젊은 세대가 사라지는 것을 고민하면서 이런 이유를 인터뷰 가운데 이야기했습니다. 아이들에게 크리스천으로서 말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빠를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성경 말씀과 삶을 일치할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시험 기간이 되면 학생들의 교회 학교 결석률이 삼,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결국 교회를 다니는 부모님들조차 예배보다 시험이 중요하다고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 순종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는 모습을 보고 아이들이 자라나는데 어찌 한국교회의 미래가 있겠습니까? 예배는 자꾸 단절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하고 그 고민에 대한 해답을 얻는 것이 참된 예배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삶의 열매를 가지고 이 시간 주일 예배에 나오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일에만 하나님을 거룩하게 예배하고 구별된 성도로 살아가는 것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하고 바르고 착하게 신실하게 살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선교 또한 하나님과의 연결이죠. 선교는 단지, 전도는 단지 성경 말씀을 일방적으로 가르치거나 교리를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행위가 선교인 것이죠. 예수님 이 일을 예수님 당신의 죽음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이방인이 있고 유대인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으로 이방인과 유대인을 하나로 연결하셨고, 하나로 연결해서 한 몸이 된 교회를 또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서 하나님과 또 연결하셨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완전히 하이브리드의 상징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은 모든 민족과 족속들을 하나로 묶으셔서 한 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연결함으로써 말 그대로 형통한 삶을 이루어내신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명도 선교의 사명이며 우리의 사명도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바로 그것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잘하기 위해서 교회는 먼저 교회 안에서 연결이 잘 돼야 돼요. 먼저 교회 안에서 서로 형통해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고 애쓰고 보듬어주고 감싸줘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이하의 말씀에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잘 연결되죠. 서로 잘 연결됩니다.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서로 이렇게 연결됐어요. 성도가 성도들 사이에서 서로 이렇게 온전히 연결되니까 사십칠 절의 열매가 나타나죠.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서로 연결되지 않는 교회가 어떻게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겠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먼저 다락방 안에서, 그리고 다락방을 벗어나서도 교회 안에서 사랑 안에서 서로 뜨겁게 연결되어 있을 때에 그때에서야 비로소 우리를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세상을 향해 흘러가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십자가로 묶으신 뒤에 십자가로 묶인 우리를 세상과 더불어 묶으십니다. 우리가 먼저 묶여야 돼요. 우리가 서로 한 몸이 되어야 되죠. 우리가 먼저 서로가 서로의 지체가 됨을 믿고 고백하며 안타깝게 여기고 위에서 기도해주고 중보하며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예수님 말씀에 우리가 언제 주님의 자녀로 증명됩니까? 화평하게 할 때 서로가 서로의 분쟁, 갈등, 다툼, 분열을 이겨내고 이 둘 사이를 연결시키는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고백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빛과 소금교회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너희는 소금이다. 그런데 그냥 소금인가요? 아니요. 세상의 소금입니다. 세상의 소금 역할을 해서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일이죠. 십사 절 말씀에 우리는 빛입니다. 그냥 빛이요? 아니요. 세상의 빛이에요. 세상의 빛이 되어서 세상의 모든 이들을 주님과 연결시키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시켜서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복음 무엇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과 인간이 연결된 사건이 복음입니다. 예배자는 무엇입니까? 세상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예배자의 삶이에요. 살아가게 하소서. 아는 것과 사는 것, 믿는 것과 사는 것, 교회 안에서의 모습과 교회 밖의 모습이 일치하는 것이 바로 이 고백입니다. 구구절절 하이브리드적인 연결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꾸 높은 산으로 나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처럼 자꾸 높은 산에 초막셋을 지으려고 하는 우리의 욕망 다 내려놓고 자꾸 밑에 내려가 병든 자들 고치고 가르쳐라, 전파해라, 복음으로 새롭게 해라. 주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해서 내일 우리가 만나게 될 월요일 아침부터 우리는 어떻게 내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까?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예배자로 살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세상 속에서 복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염려하며 기도함으로 응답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년 열두 달 흥겨운 축제로 가득한 섬. 섬마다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사계절 꽃피는 바다 위의 꽃정원. 누구나 가고 싶은 섬. 이곳은 희망이 샘솟는 천사섬 신안입니다.